네, 안녕하십니까. 제40강 해보겠습니다. 10강. 도오선자는 시오적이요, 도오악자는 시오산이라. 한번 볼까요? 이거의 도라고 하는 이 우리가 길도 앞에도 여러 번 나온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얘는 길도자지만 말하다라는 뜻이 있다 했죠. 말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말하다입니다. 도오선, 나의 선, 나의 선함을 말하는 자, 나의 선함을 말하는 자, 내가 착하다고 말하는 자는 시오적이요, 오, 나의 적이고, 이때의 시는 무엇이다라는 쪽으로 해석합니다. 이 시자인데요. 보통 우리 이 시라고 하는데 무엇이다. 나의 선을 말하는 자는 나의 적이다. 그리고 도오악자, 나의 악에 대해서, 나의 악에 대해서 말하는 자는 이다오사이라, 나의 스승이다. 나의 선함을 말하는 자, 면찬 아이는 이적지도라고 우리 사자 수항에 보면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나의 선을 말하는 자는 나의 적이다. 내 면전에서 나를 칭찬하는 자, 그 나의 그런 사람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 나의 나쁜 점을, 나의 결점을 지적하는 자가 진실로 나의 스승이다. 이러기는 쉽지 않죠. 나도 남에게 이러기 어렵고 남들도 나에게 이러기 어렵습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적과 스승이 이렇게 나뉜다는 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